가정의 전력량 요금은 이백 킬로와트 이하까지는 음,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한다. 자, 사용한 전력량 중에서 백 킬로와트까지는 일 킬로와트에 오십구 원이고요. 백 킬로와트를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나머지 전력량에 대해서는 어, 일 킬로와트에 백이십이 원을 뭐 부과한다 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한 달간 사용한 전력량이 A 킬로와트 아워다 라고 했을 때, 근데 그 A 값은 백과 이백 사이, 백은 초과했다는 얘기죠. 어, 그 어느, 그렇게 돼 있는 어느 가정의 전력량 요금은 다음 행렬의 모든 성분의 합과 같다. 그때 X에다가 뭘 써야 되느냐라는 얘기인데, 계산을 해보면 지금, 어, 백을, 백 킬로와트를 초과를 했기 때문에 지금 백 킬로와트 기본 요금 백 킬로와트까지 하고 초과된 양은 얼마가 되냐면 A 마이너스 백만큼 초과양이야. 이거는 백 이하, 이거는 초과. 이때는 근데 단가가 얼마가 냐면 오십구 원이고요. 이때는 단가가, 어, 킬로와트당 백이십이 원이 되겠죠. 그러면, 어, 총 그 요금은, 요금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백 곱하기 오십구, 오천구백 원이죠. 어, 에다가 요거 이제 지금 초과 사용량에다가 단가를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A 빼기 백에 백이십이 이렇게 곱하면 요것이 이제, 어, 요금인데, 이거를 행렬로 이렇게 만들었어. 근데 행렬을 이렇게 만들면 이거 모든 성분, 이거 계산 결과에 모든 성분의 합과 같다 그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위에는 백 곱하기 오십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더하기 A 곱하기 백이십이가 나오고, 자, 밑에는 X 곱하기 백이십이가 돼야 돼. 그럼 이거 전체 합한 게 이것과 같대요. 그러면 여기 백 곱하기 오십구는 여기 똑같은 부분이 있잖아. 그 다음에 여기가 보니까 A 곱하기 백이십이가 이게 똑같은 게 여기 있어. 그 다음에 여기 남은 거는 마이너스 백 곱하기 백이십이가 있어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마이너스 백 이렇게 돼야 되겠지. 어, 그러면은 그게 마이너스 백이면은, 어, 이게 답이 일 번이 되겠네. 그쵸? 어, 이게 지금 A 마이너스 이게 초과 사용량이야. 거기다가 백이십이. 어, 이게 곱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A 곱하기 백이십이 여기 있고요. 그죠? 여기 A 곱하기 백이십이인데 이게 전체 사용량이 A 곱하기 백이십이 하면 안 되잖아. 그 빼기 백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백 곱하기 백이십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보면 영 곱하기 오십구, X 곱하기 백이십이다. 그래서 여기서 얼마? 마이너스 백이 와야겠죠. 그 답은 일 번이다.